더군다나 법안을 보면 이게 아주 웃겨요. 임대인 보고 책임 다 지래. 집합 제한? 그럼 니네 절반만 받아. 왜? 그 사람들 건물 사는데 나라에서 도와준 거 있습니까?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입니까? 안녕하세요. 박현수입니다. 지난 14일인가요? 민주당의 그 이동주 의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마 초선인 것 같은데 이분이 임대료 멈춤법이라는 법을 발의를 하겠다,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개정하겠다는 겁니다. 개정 요지는 이런 겁니다. 감염병 같은 중대한 재난 사태가 발생했을 때, 지금 이야기한 코로나19 같은 거죠. 이럴 때 집합 금지 명령이 정부에서 내리면 그 순간부터 임대료 받지 마! 이겁니다. 만약에 집합 제한 명령 내리면 임대료 절반만 받아. 이게 이제 이 법안의 골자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귀신 나라 까먹는 소리야 이거. 응? 무슨 온유월에 말이야. 온유월 장마철이면 나랑 말리자고 지금 떠드는 거야. 뭐 이러고 좀 멍 해갖고 있었는데 21일 날은 진성준 의원, 역시 민주당 소속이죠. 주거 기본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1가구 1주택 보유하거나 거주하는 걸 기본으로 하고 무주택자 및 실거주자한테 주택을 우선 공급해라. 또 주택의 자산 증식, 투기 목적으로 활용하는 걸 금지하겠다. 소위 말해서 주거 정의회복 3원칙을 법안에다 넣겠다. 둘 다 공통적인 목소리는 이겁니다. 법안을 제안한 이유가 우리 공동체가 부동산 문제로 인해서 너무나 많이 고통을 겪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다. 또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상가에 새들어서 장사하는, 건물에 새들어 장사하는 임차인들이 너무나 힘들다. 그러니까 고통을 분담해서 공동체 보호를 해야 된다. 더 나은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서 이 정도는 서로가 감수를 해야 되지 않겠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주거기본법에 대해서는 아직 이 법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갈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방향 설정이 안 돼 있는 듯 하니까 주로 임대료 멈춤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쨌건 두 법의 공통된 특징은 이겁니다. 공동체 보호, 부동산으로 인한 사회 갈등의 방지, 또 코로나19 같은 중대한 사태에 에서 피해를 입는 임차인들 보호, 말은 이제 공동체 보호인데 이 공동체 보호란 말이죠. 이 말이 사실 굉장히 위험한 말이거든요. 이 공동체 보호라는 명분으로 독재로 간 나라들이 많습니다. 1930년대 독일을 예로 들어볼까요? 바이마르 공화국 망했습니다. 그 전 1차 대전의 승전국들인 프랑스, 영국에서 막대한 배상금 부과했어요. 사회가 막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러니까 딱 히틀러가 나타났죠. 그때 히틀러가 나타나서 한 이야기가 뭡니까? 게르만 민족의 순수성과 게르만 민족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끼리 다 뭉쳐서 헤쳐나가자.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게 나치 독일입니다. 2차 대전이 한참 시작돼서 진행 중이었을 때 나치 독일한테 스탈린의 소련이 연거푸 깨졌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스탈린이 들고 나온 게 뭡니까? 슬라브 민족의 순수성을 보호하자. 슬라브 민족의 공동체를 보존하자. 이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수없이 많은 이민족들이 죽었어요. 당장 우리 선조들인 고려인들만 해도 블라디보스톡 연해주 쪽에 살던 사람들이 생전 알 수 없는 땅 중앙아시아까지 끌려갔습니다. 그놈의 공동체, 무슨 공동체냐? 이게 알 수 없는 거야. 공동체라는 게 정확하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개념 규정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공동체 보호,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더군다나 법안을 보면 이게 아주 웃겨요. 임대인 보고 책임 다 지래. 집합금지 내리면 임대인들 니네 밟지 마. 임대료. 집합 제한? 그럼 니네 절반만 받아. 왜? 아니, 그 사람들 건물 사는데 나라에서 도와준 거 있습니까? 나라에서 돈 대줬어요? 아니면 건물 샀다고 장하다고 세금 깎아줬습니까? 아니잖아. 받아갈 거 다 받아갔어. 응? 그래놓고는 야, 코로나19 생겼으니까 책임도 니네가 져야 돼. 이게 무슨 개 풀 뜯어먹는 소리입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책임을 임대인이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럼 국가는 뭐해? 정부는 뭐 하는 건데? 자, 코로나 같은 중대 질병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지금 모두가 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이제 또 뺀질뺀질하고 말 안 듣는 사람들도 있지. 근데 그런 사람들을 관리하고 하는 건 정부의 몫이야. 정부에서 관리를 잘했으면 지금처럼 뭐 1,000명, 뭐 1,100명 뭐 이렇게 나타나겠습니까? 사람들 불안에 떨겠어요? 아니잖아. 근데 정부 잘못해서 쏙 빠졌어. 그리고 임대인, 니네 왜 돈 많이 받아? 받지 마. 근데 이 임대인들도 말이죠. 이게 천차만별이거든. 응? 물론 뭐 재산 막 아버지한테 물려받거나 주식 투자를 했거나 부동산 투기 빵빵하게 해서 돈 엄청나게 벌어서 이쑤셔가면서 돈 발가락으로 돈 세는 인간들 있어요. 그런 인간들한테는 뭐 이렇게 해도 돼. 근데 대다수의 임대인들이 그러질 못해. 응? 힘들게 월급쟁이 생활하다가 퇴직금 이거 한 푼 두 푼 모아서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건물 하나 사. 뭐 2층짜리 3층짜리. 은행 이자 잔뜩 내야 돼. 왜 샀겠어? 노후 대책하자고 사는 거야. 근데 그 사람들 보고 이자 내기도 지금 허덕허덕해. 이 사람들도 임차인들이 장사가 안 되니까 고통받는 건 마찬가지예요. 임대료가 잘 안 들어오거든. 근데 이런 사람들 보고 니네 받지 마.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 임차인들만 살면 되는 거예요? 같이 살아야지. 이거 저는 굉장히 웃기는 법이다. 무슨 귀신 씻나락 까먹는 소리냐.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유재산권 침해다 이러고 이제 논란이 많았죠. 위헌이다. 대한민국 헌법은 자유민주주의 헌법입니다. 자유시장 경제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법으로 정해서 야, 돈 받아 받지 마 결정해? 오면은 사유재산권 침해지. 위헌 논란이 아니야. 이거 위헌 소지가 있는 거야. 헌법재판소 가면 이건 무조건 제가 볼 땐 집니다. 정부가, 국회가. 그래, 근데 말이 많죠. 뭐 이게 무슨 뭐 공산주의로 가는 거냐, 뭐 막 떠들어대니까 뒤늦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그 세제 혜택 줘야지. 우리가 안 준다 그랬니? 깜빡하고 잊어먹어서 말을 못했지. 사실 줄 거야. 그리고 이게 임대인한테만 책임을 지워. 임대인, 임차인, 정부가 같이 3등분해서 부담을 3분하자. 근데 이것도 웃기는 거야. <laughs> 왜 부담을 왜 3분합니까? 임대인은 무슨 죄가 있고 코로나 때문에 장사 못하는 임차인은 무슨 죄가 있는데 정부는 시침 뚝 떼고 쑥 빠져서 뒤로 쭉 빼고 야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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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쇼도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자, 정부에서 임대료를 절반으로 깎든지 못 주게 하고 싶다. 그래서 임차인을 진짜 잘 살게 해주고 싶다. 돈 한 푼 안 받고 해줄 테니까 내 장사 잘해. 돈 많이 벌어. 뭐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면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건물을 정부에서 다 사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장사하는데 알았어, 오케이, 깎아줄게. 너는 더 힘들어? 안 받을게. 정부 마음대로 하면 돼. 그럴 수 없다면 이것도 어차피 제가 이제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정부에서 이동주 의원이 내놓은 법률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이야기거든. 그러니까 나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럴 자신 없으면 보다 현실적인 대안을 내놓아야 됩니다.
캐나다 같은 데는 지금 그렇게 한다고 그러죠. 임차인들한테 직접 비용을 지불해 주는 거야. 장사 안 되니까 니네 몇 프로. 아니면 임대인한테 니네 임차료 깎아주면 우리가 몇 프로 지원해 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상생할 수 있는 법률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또 상생할 수 있는 제도를 꾸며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 안 하고, 야, 너 돈 있잖아. 이거 깎어. 받지 마. 너 받으면 죽여. 깡패도 아니고. 이런 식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전 또 하나 정부나 국회, 특히 민주당에서 하나 착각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는 게 있는데, 지난 4.15 총선에서 민주당한테 의석을 국민들이 몰아준 게 이런 식으로 아무 법이나 만들라고 의석 몰아준 게 아니에요. 그때 의석을 몰아준 거는 코로나가 한참 번지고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해서 금방 모든 사람들이 다 병에 걸려서 죽을 것처럼 두려움에 떨던 시기였어요. 국민들이 이 상황에서 지금 뭐 국민의힘 야 다 필요 없고 일단 민주당 니네한테 표를 몰아줄 테니까 니네가 잘 한번 해봐 하고 몰아준 겁니다. 즉 코로나 총선이었어요. 그거를 가지고 자기들이 잘해서 표 많이 얻은 것처럼 착각을 하고 말이야. 모든 것을 법을 동원해서 만들면, 법을 동원하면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착각을 가진 거대한 자만, 거대한 오만. 이거 틀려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가면 다음 선거에서 과연 국민들이 표 몰아줄까요? 물론 아직 한 3년 더 남았으니까, 아유, 아직도 뭐 많이 남았으니까 뭐 좀 기다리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한 번 떠난 님의 마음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오게 하려면은 무지무지하게 힘들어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는 경상도, 전라도 갈라지고 보수, 진보 갈라지고 페미, 마초 갈라지고 집주인, 세입자 갈라지고 다 갈라져 있어. 여기다가 또 임차인과 임대인을 또 갈라? 도대체 언제까지 편만 가를 겁니까? 합쳐서 힘을 모아서 하나로 나가서 이 위기를 타개해도 힘이 부족한 판에 계속 편 가르기만 해서 도대체 어쩌겠다는 건지 나는 그게 이해 안 돼요. 또 하나 이런 게 있습니다. 176석, 180석 거대 여당의 힘으로 입법을 통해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말 안 듣는 건 법을 통해서 정리를 하면 돼. 이런 발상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입법 독재, 그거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법으로 한다고 하니까 정당성이 일단 있어는 보이죠. 정당성이 있어는 보이는데 그 정당성이 과연 진짜 제대로 된 정당성인지 우리가 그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같은 이 심각한 상황에서 니네가 전국의 주도권을 쥐고 일을 잘 해라. 우리를 좀 편하게 해줘 하고 표를 몰아준 겁니다.
그런 민의를 왜곡해서 우리한테 표를 몰아줬으니까 뭐든지 우리 마음대로 해, 우리 마음대로 하면 돼 라는 착각을 하게 되면 오만해지는 겁니다. 오만해지면 계속해서 실수를 할 수밖에 없죠. 실수를 하다 보면 임의 마음은 떠나갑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번 떠나간 임의 마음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거 다시 돌아오게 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발 내가 다수니까 무엇이든지 다수결을 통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런 오만하고 건방진 생각 버리십시오. 지금 중요한 거는 국민들을 하나로 모으는 겁니다. 그런 위험한 발상이라 제발 중지하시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임대료 멈춤법? 말은 그럴듯하죠. 근데 임대료 멈춤법 이런 식으로 하면요, 대한민국이 멈춰요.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